아닙니다. 그럼 안녕히 가세요.
저 브로콜리 사장님, 저도 의뢰할 거 있어요.
뭐? 뭔데?
좋아하는 마음은 어떻게 표현하나요?
어, 너 좋아하는 사람 생겼구나?
아이, 아니거든요. 이건 제 친구 이야기예요.
음, 그래? 그럼 내일 그 친구랑 같이 와. 나한테 좋은 해결책이 있으니까.
저, 저기, 안녕하세요.
사장님!
아! 뭐야?
친구 데려오라면서요.
아, 어, 그랬지. 그래. 네가 고민이 있다던 그 아이구나?
네, 정다운이라고 합니다.
아이, 사장님, 그래서 어떻게 해결해 주실 건데요?
성격도 급하긴. 일단 이야기부터 자세히 들어보자.
그게 말이죠. 제가 좋아하는 아이는 같은 반 다아름이에요. 제가 아름이랑 짝꿍이었을 때 아름이가 저한테 과자를 줬어요. 아름이도 저를 좋아하는 거겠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먼저 용기를 내서 고백하려고요. 아, 근데 자꾸 아름이 앞에만 서면 말이 안 나와요. 어떻게 하죠?
다 들으셨죠? 사장님, 빨리 해결책을 주세요.
그래, 그래. 음, 그걸 꺼내와야겠군.
그거요?
그거요?
<coughs> 이게 뭐야?
이래봬도 이게 우리 흥신소 대대로 내려오는 마법상자라고. 지금 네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건 호리병 귀신이다.
귀, 귀, 귀신?
걱정 마. 무서운 건 아니니까. 이 호리병 뚜껑을 열면 귀신이 나올 거야. 그 귀신이 네 소원 한 가지를 들어주지. 자, 한번 해보렴.
<gasps>
소원을 말해봐.
어, 어, 그, 그럼 아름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가르쳐줘.
알았다.
어떻게 됐어?
아름이가 케이크를 먹고 있었다. 딸기는 옆으로 따로 빼두고 먹지 않았다.
아하, 아름이는 딸기를 싫어하는구나. 좋았어. 다들 고맙습니다.
애야, 잠시만! 음, 그게 아닌 것 같은데.
으아, 다 망했어.
뭐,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아, 사장님, 그게 사실은요.
어, 간식이 딸기 우유? 안 돼. 이리 줘. 내가 마실게.
어?
어, 점심에 또 딸기가 안 돼. 그것도 이리 줘.
야, 너 뭐야? 왜 아까부터 자꾸 내가 좋아하는 것만 <laughs> 뺏어가는데? 난 케이크에 있는 딸기도 빼뒀다가 아껴둘 만큼 딸기를 좋아한단 말이야. 너 같은 거 정말 싫어. 싫어.
으, 이게 다 호리병 귀신 때문이야.
난 그냥 보이는 대로 말했을 뿐인데. 어이구, 말 안 하면 귀신도 모른다. 멋대로 판단하고 행동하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지. 가장 중요한 건 말이야. 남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행동하는 거란다.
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의 속담은 말 안 하면 귀신도 모른다 였습니다. 이 속담은 마음속으로만 애태울 것이 아니라 직접 말을 해야 한다는 것으로 말을 해야 이로움이 있다는 뜻입니다. 우리 친구들은 다운이처럼 후회할 일 없게 미리미리 솔직하게 말해야겠죠? 오늘의 속담도장 쿵!
내일은 꼭 아름이한테 내 마음을 직접 전해야지.